좋아서 죽겠어 날 보는 네 눈빛 너무너무 간지러 미쳤어 이건 운명이라고. 그녀는 여기처럼 너무 무슨 일이야. 어디서라 거야 fancy 네 얼굴이 빙빙 돌려 아 너무 좋아 미치 같은 표정 깜짝해 진짜 너무나 귀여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보여줘 괜히 흘기 언제 언제 하기에 힘들어 좀 더 가까이 나올 때까지. 뛰는 heartbeat 혹시 들킬까봐 어떡해. 내 얘기 들어봐. 불꽃 같은 내 맘에 히터 켜졌어 숨겨둔 truth. 온종일 너 때문에 나 진짜 심각해. Oh 내가 이럴 줄이야. 너의 솔직한 머리 alright 내 거야 꼭 내 거야. 말해버리고 학교적인 돌아버렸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네가 보여줘 괜히 흘기 너가 알잘 살기에 느끼라 좀 더 가까이 나올 때까지. 시원한 미소에 혹시 들킬까봐 어떡해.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it's so simple, yeah. 저 세상을 다시 투명해. 보여줘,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육군 제오십오 불병사단 장병 여러분, 충성! 둘, 셋,
시참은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오! 반가워요, 여러분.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오늘 신나게 놀아봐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세빈입니다. 반가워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클로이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지원하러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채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반가워요.
방금 저희가 들려드렸던 거 혹시 아시는 분?
오!
오!
어떻게 아셨지?
맞아요. 오, 감사해요.
최고!
방금 저희가 들려드렸던 곡은 작년 팔월에 저희가 컴백을 했었던 안녕 인사해라는 곡인데요. 어떠셨어요?
좋았죠?
아우, 감사합니다. 아주 군부대만 오면 힘이 불끈불끈 나요.
맞아요.
근데 제 오십오 보병사단 장병 여러분들이 최고인 것 같은데요?
오!
완전 최고다.
최고예요.
진짜. 아니, 그리고 오십오 보병사단이 저한테 좀 특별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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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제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여기서 지금 군 복무를 하고 있거든요.
와우!
어? 어? 있어? 아닌데 오늘 훈련 때문에 못 온다 했는데? 어, 보고 있지 못하지만 성현아 화이팅이야.
근데 저한테도 좀 특별해요. 제 오십오 보병사단 장병 여러분들. 왜냐면 제가 여기 바로 옆에 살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네, 지나다니다가 되게 많이 뵀었는데 아마 저의 정체를 모르셨을 거예요.
이유, 이유.
제가 숨어 다녀가지고. 근데 저는 항상 많이 뵀습니다. 며칠 전에도 뵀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저희 부모님들께서 와 계세요. 여기
맞아요.
맞아요.
시민이셔가지고. 아,
다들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너무 특별한 무대인데 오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여러분. 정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어머, 이게 오늘은 핸드폰이 다 있나 봐요.
맞아요.
오, 사진 찍으셔도 되는 거죠?
맞아요.
많이 많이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좋아요. 그럼 이제 다음 노래 소개를 슬슬 해볼까요?
오, 좋아요. 어? 다음 곡은 저희가 최근에 활동했던 노래인데 여러분 아세요 혹시?
오, 어머머머머머, 어머, 겨, 어머머머머, 수영도 하시네요?
오! 와우! 수영까지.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아세요?
진짜요?
어떻게, 어떻게 아세요?
오! 아니 지금 즉석으로 빨리 검색해 보신 거 아니죠? 오!
오, 대박. 아, 대박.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티비에!
아,
아, 티비에! 아, 티비에서 맨날 봐요.
우와, 어, 와, 저, 저 보여주고 계세요.
아, 짠! 와, 일 위에요? 일 위에요, 지금? 아, 십?
우와!
오, 나, 나다.
아, 예뻐요.
일 등이래요.
아, 백 번 들었어요. 아, 백 번 들어주셨어요.
아, 고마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요? 백 번 들으신 분 누구예요?
아, 너무, 어머, 어머, 백 번 들으셨으면 저희가, 어머.
어머, 그러면은 진짜 한 분 한 분 다 저희가 얼굴 다 기억하게, 기억해가겠습니다. 감사해요.
좋아요. 바로 다음 노래 들려드릴까요?
좋아요. 소개를 안 했어요.
좋아요.
소개 안 했어요? 안 했네?
제대로 안 했어요.
아, 뭐야. 아, 아.
이제 백한 번째 들려드릴 노래는 이제 풍덩이라는 노래인데 저희가 최근에 활동을 했던 노래인데 이제 아직 덥잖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같이 여름 노래 들으면서 시원한 여름밤 보내봅시다, 여러분.
그쵸?
준비되셨죠? 그러면 같이 화이팅하고 해볼까요?
좋아요.
저희가 Let's move 시간이 한번 다 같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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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해볼까요? Let's move 시간이! 쳐! 쳐! 쳐!
Thank you.
화이팅!
가보자.
어머, 노래는 안 알려드렸는데 너무 다 아시네요. 감사해요.
맞아요.
아, 제가 모른 척 마이크를 넘겨드렸는데 다 같이 풍덩 하시더라고요.
너무 잘하시던데요?
<laughs> 앞으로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어머. <laughs> 그리고 어머, 여름인데 여러분 훈련 많이 힘드시죠? 네. 어떡해. 저희가 열심히 오늘 에너지 듬뿍듬뿍 드릴 테니까 화이팅 하게요.
저희 아까 전에는 좀 날씨가 안 좋아서 비도 왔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공연하니까 비도 안 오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신나게 무대를 즐길 운명이었나봐요.
아,
진짜 딱 맞췄네요, 아주. 타이밍 좋게.
천생연분! 아, 그리고 오늘 그 여기 용인 시민 여러분들도 보러 오셨다고 해서.
어, 맞아요. 저기 계신 것 같은데?
맞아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그니까요.
저희 지역, 제 지역 가족 여러분.
맞아요. 지원 언니의 지역 가족 여러분, 감사해요. 이 평일 밤, 밤에 다음날 일정이 혹시 없으신가요? 괜찮나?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아요. 이렇게 저희 앞으로 사인팬이 되실 분들 그리고 와주신 사인팬 분들도 계신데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맞아요.
맞아요.
미래 사인펜과 현재 사인펜.
맞아요. 앞으로 이제 그쵸? 그리고 정말 요즘에 또 날씨가 좀 선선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또 기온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거, 겉옷 잘 챙기시면서 건강 챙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맞아요. 마지막 곡이야.
다음 곡 뭐 할까요?
춤, 춤춰주셨어.
뭐요? 뭔데요?
대박! 맞았어! 아니, 저보다 잘 추시는 것 같은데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그거는 뭐.
나 배워야겠어.
어머, 감사해요. 어머, 힌트 나왔어요.
어, 저, 와, 대박이다. 아,
근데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맞아요.
아, 또 그렇게 춤을 춰주신다면 저희도 답가를 해드려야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저희 시그니처 메가 히트곡을 준비했어요.
맞아요.
<laughs>
모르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이 노래.
그러니까 오로라라는 노래인데 또 저희끼리만 무대를 하면 재미없으실 수 있잖아요. 정병 여러분들께서.
맞아요.
그러니까 함께 즐겨주시면 저희도 그만큼 열심히 여러분들과 놀러 가겠습니다.
그쵸?
아시겠죠?
맞아요.
해주실 거죠? 네, 같이 노래를 불러볼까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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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함께 부르면서 무대를 즐겨보는 거 어떠세요?
해줘야 돼요. 좋죠?
좋죠? 그럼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자, 저희가 갑자기 춤추다가 뒤돌아서 셋, 넷.
시원한 오늘 밤 오로라라라 오로라라라.
이제 여러분 차례 시작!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뭐지?
맞아요.
나보다 더 잘 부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심지어 저 봤거든요. 근데 앞줄에서 저희 엉덩이 춤까지 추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게 노래 따라 불러주시는 분들은 많이 봤어도 춤까지 추시는 분들은 처음 봤거든요.
대박!
자, 오십오 모병사단 최고입니다, 진짜로.
예?
꼭 기억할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호응하는 거에 따라서 저희도 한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오!
같이 즐기실 준비 되셨죠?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인연은 이제 시작이잖아요.
맞아요.
그쵸? 앞으로 저희 더 많이 볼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기쁜 마음으로 이제 마지막 무대를 같이 즐겨봅시다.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어, 뒤에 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세요.
우와!
찰랑찰랑한 찰랑찰랑한 바람 불어 내 몸 날려 어디든 떠나볼까. Twinkle twinkle 너의 little star. 오늘 너와 내가 주인공 special day. 스며드는 기가 좋아 우리만이 아는 느낌. 하늘을 봐 내 눈이 반짝하고 빛이 나. 운명처럼 날 채워줘. 눈부셔 푸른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없죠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 간절한 내 마음 들리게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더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떠나버려. 시원한 오늘 밤. 같이 우리 초록빛 물결 파도치듯 내려와. 찰나의 순간 아찔한 교감 내 맘이 녹아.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널 볼 수 없을지 몰라. 없어 너를 던져 내 맘 가득 번지고 있어 higher. 너와 함께라서 좋아 처음 보는 느낌. 시간 넘어 펼쳐진 너와 나의 판타지. 운명처럼 날 채워줘. 어둠 속 환상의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있죠 이젠 내게 와 약속해줘. 떨리는 목소리 들려요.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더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떠나버려. 시원한 오늘 밤. 같이 우리 두 아름답게 새겨진 작은 비밀 나의 곁에 머물러 너의 모든 걸 간절한 내 맘 모두 모아서 너를 지켜줘. 빛을 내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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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가는 무대 매너까지 시그니처 모든 것을 다 갖춘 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축제죠. <laughs> 네.
예. 어때요? 오늘 재밌습니까? 아, 제가 이 자리에 선 거는 어, 우리 부사단장님께 하나 좀 부탁을 좀 드릴까 하고 이 자리에 먼저 살짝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우리 동생들이 목이 터져라고 너무나 응원도 많이 해주고 노래도 같이 따라 부르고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혹시나 건강에 이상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에 우리 동생들 내일 한 시간 정도 더 자도 될까 하고 조심히 부탁을 드려봅니다.
어, 그러니까요. 호응도 많이 해주고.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